정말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6개월 만에 민주당과 여러 좌파 정당들이 힘을 합쳐 국가보안법 폐지 법안을 공동 발의했습니다. 국가보안법은 그동안 북한의 간첩 활동과 국가 전복 시도를 막고 반국가단체 간첩 이적행위자를 처벌하며 대한민국의 안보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온 마지막 안전장치였습니다. 하지만 좌파 단체들은 이 법을 시대가 낳은 괴물이라 부르며 존속 이유가 없다며 계속 폐지를 요구해왔고, 결국 민노총과 종북 성향으로 지적된 단체 923곳, 그리고 민주당, 진보당, 조국혁신당, 기본소득당이 합세해 국가보안법 폐지 법안을 밀어붙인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친북 내란 음모 국가보안 논란으로 헌법재판소가 직접 해산시킨 통합진보당의 후신 진보당까지 이 폐지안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 봐도 지금 이 법안 발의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명확해집니다. 솔직히 일반 국민이 국가보안법에 걸릴 일이 없을 텐데 도대체 민노총과 좌파들은 왜 이 법안을 폐지하려는 걸까요?